예리, 예리 일로 오세요. 아이고 이쁘다. 옳지. 예리, 맛있어? 뭐야? 너 왜 여기 있어? 여기서 혼자 뭐해? 잘 있어. 어?
너와 처음부터 함께하진 못했지만 앞으론 영원히 너 옆에 있어줄게.
KT 멤버십 앱에서 AI 편집으로 쉽고 빠르게 포토북을 만들어 보세요. 올레TV로 여럿이 함께 보고 포토북을 매달 무료 배송으로. 소중한 사진을 더욱 쓰임새 있게 KT 멤버십 포토북. KT.